네, 지방자치에 있어서 이 제도 개정과 중앙의 협치도 중요하지만요. 지방정부의 책임성 강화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책임을 진다는 것은 결국은 자기의 스스로에게 이제 책임을 지는 거라서 책임성을 높이는 외부적인 요인도 필요합니다만 결국은 자기 스스로가 감당하고 있는 어, 소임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실행 과정과 결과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부터 저는 책임성을 높이는 주체적인 변화라고 생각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적인 보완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정부의 책임을 높인다는 것은 결국은 주민들이 해당 지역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사느냐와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다른 뭐 주민들과 굳이 비교하지 않더라도 행복한 거야. 어, 그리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라고 참여하고 간섭할 수 있으려면 정보를 같이 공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우리 어, 시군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그 일에는 얼마의 우리 세금을 사용하고 있고 음. 그렇게 돈을 써서 시행한 사업은 누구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익을 주고 있는지, 그 이익은 내 삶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 사업을 감시해야 되는 지방의원들이 그 주민들께 상세히 말씀드리고 또 그 과정에서 주민들의 참여를 안내하는 자세, 또 안내하기 위한 제도의 마련, 이것까지가 저는 지역에서 지방정부 그리고 지방의회가 해야 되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저는 제도적으로 몇 가지 지금 있는 법률 안에서 가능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하나는 정보를 좀 투명하게 공개하고 감시의 문을 스스로 지방자치단체가 열어야 하는 게 필요한데, 감사관을 행정직 공무원이 하는 것이 아니라 개방형으로 공모를 해서 이거는 지금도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의회에서 예산을 편성하고 사용하는 부분과 관련해서도 이 공개 주민 설명회라든가 진행을 하는 것은 지금 가지고 있는 권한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야, 지방자치단체 너네 줘봐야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주민들한테 우리는 이만큼 권한을 줬어. 그러니 중앙정부 너네도 지방정부에 권한을 줘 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자치의 핵, 핵심이라고 하면은 자치행정권, 자치조직권, 자치입법권이지 않습니까? 이십 대 국회에서 꼭 해야 될 거, 지방분권형 개헌이 물 건너가지 않습니까? 이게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보다도 훨씬 더 아쉬움을 크게 남긴다. 그렇게 먼저 생각을 하고요. 구십구 년에 이제 김대중 정부가 중앙행정권한을 지방이양을 갖다 본격적으로 실시한다고 발표를 했고 실제적으로 했고, 또 이천삼 년 노무현 정부 같은 경우에는 지방분권 오 개 종합계획도 뭐 발표를 했고, 그래가 이십일 년에 지방자치법 전부 다가 개정이 돼서 성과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런 것 같아요. 우리 지역민들이 코로나십구 상황을 보면서 내가 속한 지방자치단체가 전국적으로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만큼의 실력이 있었는지 뉴스를 통해서 너무도 적나라하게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장 유월에 치러질 팔 회 지방종합 선거에서 어떤 사람을 우리 지역의 대표로 뽑아야 될는지 잘 봐왔는데 이게 투표장까지 연결이 되는가가 큰 걱정 중에 한 개다. 그래서 우리 지방자치단체에 학점을 준다고 하면은 재수강하라고 한 씨 학점 정도 <laughs> 줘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결정권은 별로 안 주고 책임성을 강화하라는 건 사실 별로 말이 안 되는, 그중에 우리가 이미 논의했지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 재정 문제거든요. 결국은 조세는 철저하게 법률로만 규정하도록 돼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더 거두어서 지방자치단체의 특성에 맞게 뭐를 실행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성을 강화하는 방법들은 전혀 논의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게 말로만 이렇게 자꾸 책임성이 논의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권한을 주고 자기 결정권을 줄지에 대한 고민들이 먼저 선결돼야 그다음부터 책임도 우리가 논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 지역의 지방자치를 평가를 해보면 이거를 등급으로 한번 매겨볼까요?
등급 판정은 어, 방송 보시는 우리 시청자들께서 판정하시는 게 타당할 것 같고요.
네.
다만 생각하실 때 참고할 만한 말씀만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우리 학생들 수학여행 경비 지원하고 교복 구입 비용 지원할 때 대구 경북에서는 전국에서 가장 꼴찌로 무상급식을 도입했습니다. 우리 지역은 몇 등급일까요?
저는 지난 사 년 동안 경상북도와 그리고 시군 그리고 지방의회가 야 드디어 싸우기 시작했다. <laughs> 어, 싸움을 한다는 것은 서로 다른 생각을 꺼내놓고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이전보다 많이 진일보했다. 이 비등급을 주고 다른 과목을 수강할 때는 다음 학기에는 A등급을 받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